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6월 9일 오전 10시를 넘어가고 있고 오늘 또 아이콘을 보도록 할 텐데 제가 저번에 며칠 전에 말씀드렸던 여기 구간들 있죠. 보시게 되면 좀 크게 볼게요. 네, 여기 저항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네, 보게 되면 네, 6월 6일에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었죠. 네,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차트 말씀해 드렸죠. 네, 지금 보시게 되면 일단 차트를 보고 제가 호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를 넘어야 된다고 했어요. 일단 여기를 찍고 다시 이렇게 봉이 안착을 해서 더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여기를 안착을 해서 네, 가야 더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현재 보시게 되면 업비트 차트를 좀 볼게요. 다시 여기를 찍었죠. 여기만 딱 찍었습니다. 네, 올라가려면 더 올라가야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를 1시간 봉 자체가 여기를 계속 찌르면서 여기 위로 올라와야 돼요. 캔들이. 네, 그러면서 엄청난 호재들이 있죠. 지금 보게 되면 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인스코비와 관련이 있다. 왜 관련이 있냐? 지금 인스코비가 오늘도 코스피 종목인데 주식이 엄청 많이 오르고 있어요. 네, 이게 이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제가 말씀드렸었죠. 네, 원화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이 있다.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도 뉴욕 증시에서 서클이라는 이제 USDC를 만드는 스테이블 코인이죠. 네. 근데 여기 잭팟 엄청나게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네, 지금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주식들이 많이 오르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지금 이게 왜 관련이 있느냐 보게 되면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인스코비 파라메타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만든다. 파라메타라는 곳이 이제 아이콘 만드는 회사입니다. 거기랑 이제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고, 지금 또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네, 인스코비가 지금 이제 원화 스테이블 코인 개발하고 있으면서 지금 보시게 되면 지역화폐 디지털 전환 기반으로 한 결제 사업을 본격 진출한다고 밝혔었죠. 네, 그러면서 오늘도 지금 이제 기사가 떴습니다. 네, 비상경쟁 TF 2차 추경 본격 논의 25만원 지역화폐 이것도 떴어요. 네, 그러면서 아이콘이 이제 사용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만들면서 네, 그래서 정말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고, 또 지금 굉장히 중요한 게 지금 가상 전문 김용범 정책실장이 이제 선정되었죠, 대통령실에. 네, 그러면서 이재명 정부 초대 정책실장으로 가상자산 싱크탱크 대표 출신이 임명되면서 암호화폐 관련 법제화 속도가 붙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김용범 실장은 최근까지도 스테이블 코인 법제화와 암호화폐 관련 정책의 필요성과 경제력 확보를 강조해 왔었습니다. 네, 정말 중요하죠. 원화 스테이블 코인 지금 엄청나게 지금 탄력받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얼른 아이콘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도 계속 오르고 있어요. 네, 이렇게 계속해서 정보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010-2659-4904로 아이콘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상담해 드립니다. 100% 무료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네, 그리고 6월 이벤트가 있습니다. 6월 공짜 솔라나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 추첨을 통해서 세 분에게 솔라나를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솔라나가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게 하나에 20만원 넘습니다. 현재 가격이. 네, 이거 5개, 3개, 2개 이렇게 나눠드리고 있거든요. 네, 각각 그러면 이제 100만원, 60만원, 40만원 이렇게 되겠죠. 네, 그리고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 그리고 비밀 상장 정보, 공짜 코인, 무료 airdrop 공유 이거 지금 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공짜 코인 받아가실 분들은 네, 정말 중요합니다. 받아가세요. 네, 폭등 나올 코인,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 이런 것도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 네, 궁금하신 분들은 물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인스코비 네, 차트 한번 더 보게 되면 지금 정말 좋아요. 엄청나게 오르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고 저점을 계속 높여가면서 네, 고점이 오르고 있죠. 계속. 네, 충분히 엄청난 상승 나올 거다라고 볼 수 있고 네, 주봉도 정말 좋아요. 주봉 차트도 좋고 네, 월봉도 지금 161선에서 막히고 있는데 다음 구간 이제 121선 여기 정도 봐야겠죠. 네, 그리고 아이콘 보게 되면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구간 뚫고 올라가면 네, 318원 이런 데도 충분히 갈 수 있다. 그리고 네, 1550원까지 네, 엄청나게 7배 넘는 상승 기대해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